이 가격에 말이 되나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쿠팡 로켓 배송 꿀템 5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고 마음이 바뀌면 반품까지 간편하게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 클리어 겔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 실리콘 재질의 양면 테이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름에서 나왔듯이 괴물같이 정말 엄청난 접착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원하시는 길이만큼 잘라서 붙인 다음에 겉에 있는 비닐을 떼주시고 물건을 붙이면 끝입니다. 대신 붙일 때 10초 정도 꾹 눌러줘야 제대로 붙으니 사용 시 참고 바랍니다. 그럼 어쩔 때 사용하면 될까요? 자, 이렇게 멀티탭이 바닥에 있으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죠? 그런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 자, 깔끔하게 벽에 붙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는 집이라면 로봇 청소기가 돌아다닐 수 있게 좀 띄어서 붙여주면 좋겠죠? 또한 벽에만 붙이는 용도가 아니라 책상 아래에도 멀티탭을 붙여 방바닥을 깨끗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용도로는 이렇게 움직이는 물건들을 고정시키기에도 좋습니다. 접착력이 강한 만큼 떼는 것이 어려울 것 같지만 놀랍게도 아주 간단합니다. 누른 방향대로 떼려는 것이 아니라 붙인 물건을 잡고 비틀면 쉽게 떼어집니다. 참 쉽죠? 보기만 해도 벌써 집안 곳곳에 사용할 아이디어가 샘솟지 않으신가요? 제품 바로 구매하셔서 집안 곳곳에 사용해보세요. 실리콘 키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외부에서 컴퓨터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키보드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꿀템이 될 겁니다. 사실 키보드는 사용할 때는 좋지만 외출 시 휴대하기에는 힘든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사이에 틈새 공간이 존재해 물이나 음료를 마시다가 자칫 쏟아서 고장이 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한 번에 해결해줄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외근뿐 아니라 일상에서도 간편한 휴대는 물론 방수까지 가능한 키보드입니다. 제품 전체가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으며 일반 키보드와는 다르게 돌돌 말 수도 있습니다. USB 타입의 유선 키보드입니다. 사용하실 때 실리콘 키감으로 적응이 필요하지만 일반 키보드와 동일하게 사용할 때까지 연습만 조금 하시면 금방 적응되실 겁니다. 키 하나하나까지 실리콘으로 되어 있으며 작은 틈도 존재하지 않아 업무 중 실수로 음료를 흘리더라도 고장나는 것 없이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선 부분은 방수가 되지 않으니 사용하실 때 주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저는 일을 하다가 출출할 때 간식을 자주 먹는 편인데요. 이렇게 간식을 먹다가 흘리더라도 키보드에 틈이 존재하지 않으니 키보드 청소하기에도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 사용 후 이렇게 돌돌 말면 크기도 한 손에 딱 맞게 줄어들어 휴대 시 아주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가 있겠죠?
색상은 화이트 외에도 블랙, 핑크가 있으니 구매 시 참고 바랍니다. 무선 글루건입니다. 글루건 사용하실 때 선 걱정 이제 그만! 이 제품은 선이 없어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무선 글루건입니다. 무선이다 보니 글루건 사용할 때 멀티탭을 끌고 와서 사용하지 않아도 돼서 편리하겠죠? 무게도 171g 초경량에다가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여서 휴대하거나 보관하기에도 아주 간편한 제품입니다. 또한 완충 기준 최대 60분에서 100분까지 사용이 가능한 고용량 배터리를 가지고 있어 사용하실 때 전원이 끊어질 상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글루건을 사용하실 때 토출구 쪽에 열로 인한 화상을 자주 입었는데 이 제품의 경우 실리콘 안전캡을 사용하여 화상 예방도 됩니다. 이로 인해 사용 중 이물질이나 흘러내린 글루액 청소하기에도 아주 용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손잡이 아래 옆쪽을 보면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아래 뒤쪽을 보면 충전할 수 있는 마이크로핀 5핀 단자와 제품 상태를 알 수 있는 LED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LED의 경우 전원을 켜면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충전하고 있는 경우에는 빨간불이 들어오고 녹색이 들어오면 충전이 완료되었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용 중에 전원이 소진되면 자연스레 LED가 꺼지게 됩니다. 이 제품 구매하셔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마음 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압축 휴지통입니다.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차면 더 담기 위해 손으로 꾹꾹 누르신 적 한 번쯤 있으시죠? 안에 내용물이 깨끗하면 손으로 누르겠지만 더러울 경우 비닐 장갑을 끼고 한 적도 있는데 매번 누를 때마다 장갑을 끼자니 귀찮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안 하자니 남은 공간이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손을 쓰레기에 대지도 않고 안에 있는 내용물을 압축할 수 있는 위생적인 휴지통입니다. 쓰레기가 가득 차게 되면 이렇게 뚜껑 위로 기둥이 올라옵니다. 그럼 간단하게 손으로 눌러주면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눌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 간단하죠? 이런 점도 너무 마음에 들지만 제가 구매하기로 결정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디자인 때문입니다. 외관을 그냥 보기만 하면 쓰레기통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어려운 아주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자, 어떤가요? 인테리어 오브제로도 손색 없죠? 그리고 이렇게 봉투를 씌우고 뚜껑을 덮으면 쓰레기 봉투가 외관상 보이지 않아 아주 깔끔합니다. 이런 점을 보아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많이 신경 쓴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제품의 경우 종량제 봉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생활에 더욱 편리함을 주기까지 합니다. 용량은 10리터, 20리터 두 가지가 있고 색상은 크림 화이트, 라이트 그레이 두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구매 전 참고 바랍니다. 탈부착 카드 케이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금 대신 사용하는 카드. 이런 카드의 경우 지갑에 휴대하거나 카드 지갑을 따로 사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이 제품 구매하셔서 카드를 보관해보세요. 일반적인 카드 지갑으로 보이는 이 제품은 다양한 용품들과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재질은 카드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신축성이 좋고 카드가 잘 고정되도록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카드를 최대 2장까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 제품을 끼울 수 있는 마운트를 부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카드 지갑 뒷면에 해당 마운트에 끼울 수 있는 홈에 맞춰 끼우고 회전시키면 고정이 됩니다. 보통 스마트폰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경우 중심에 정확히 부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걱정을 날려줄 부착 가이드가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가이드를 사용하시면 중심에 맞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탈부착이 가능하니 무선 충전을 하게 될 경우 카드 지갑을 빼면 충전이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마운트 하나로 다양한 액세서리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이 가능하여 카드 지갑 외에도 그립톡 제품도 있으니 원하시는 분들은 추가로 구매 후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케이스가 더러워질 경우 마운트를 제거해야 하는데 이때 떼어내면서 접착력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럴 때 추가로 들어있는 테이프를 이용해 새 케이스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의 삶의 질을 올려줄 쿠팡 추천 꿀템 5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구매하셔서 바로 다음날 사용 가능한 로켓 배송 제품들이며 설령 구매 후 마음이 변하더라도 반품까지 쉽고 빠르게 가능하니 부담없이 구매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각 제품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과 댓글 고정란에 있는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리빙톡이었습니다.